주문 수량 불러오기를 누르면 이렇게 8에 대, 소, 미역 값이 오는데 공급받는 자 명에 따라 품목, 수량, 단가를 불러오는 엑셀 VBA 매크로 코드를 짜줘. 빨리 출근해서 매크로 만들 거 많다고, 그죠? 오늘 내용은 잠깐 보고도 앞으로 여러분 <laughs> 엑셀 할 때 쭉 써먹을 수 있는 팁이 될 것 같거든요. 제가 3달 동안 패캠에서 엑셀 강의를 찍느라고 유튜브를 잠깐 손을 놨었는데 50개 강의를 찍었어요. 기초부터 GPT 활용해서 엑셀 문제 푸는 것까지. 이게 시중에서 GPT로 엑셀 문제 푸는 강사들을 엄청 찾고 있는데 저만 이 힘든 길에 뛰어드는 바람에 <laughs> 맨날 GPT랑 엑셀 문제 풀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더 쉽게 GPT로 엑셀 문제 풀 수 있을까 이 방법론적인 걸 고민하느라고 3달 만에 돌아왔다는 패캠의 공여사들 엑셀 강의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오늘은 맛보기로 여러분들이 굳이 강의를 듣지 않아도 실무에서 적용할 법한 단순 반복 수작업 노가다를 클리어해줄 비장의 무기 GPT 활용 스킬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아주 재밌으실 겁니다. 사실 오늘 이 문제는 예전 액심이 문제로 다뤘던 문제를 살짝 각색했어요. 영수증 채우기 문제인데요. 이 문제를 GPT 찬스로 매우 빠르고 쉽게 해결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종종 달리는 댓글이 공여사님이 하면 잘 되는데 왜 내가 하면 안 되냐라고 하셔가지고 살짝 난이도가 있는 문제를 가져왔어요. 이거 보고 아, 이렇게 입력을 줘야지 GPT가 괜찮은 출력을 주는구나 감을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봤는데 GPT가 어쩔 땐 해주고 어쩔 땐 안 해줘요 라고 하는데 GPT의 G가 generative인데 우리말로 하면 생성하는 이죠. 항상 확률적으로 통계적으로 맞을 것 같은 답을 내어주기 때문에 매번 정답을 내어줄 수 없어요. 어쩔 땐 맞고 어쩔 땐 틀려가지고 되도록이면 우리는 한 번에 괜찮은 답을 받기 위해서 괜찮은 질문을 해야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가 수식 복잡한 거 엄청 길다란 거 한 번 내 머리 써서 짜는 것보다는 GPT한테 말로 대충 설명해가지고 괜찮은 수식 내놔라 하는 게 좀 더 편하잖아요. 뇌를 쓰는 분야가 다르잖아요. 열심히 수식 짱구 굴려가지고 하는 거랑 그냥 말로 대충 퉁치는 거랑 충분히 GPT는 실수할 수 있지만 우리가 걔가 내준 결과에 대해서 검증할 수 있는 기본적인 엑셀 능력만 갖췄다면 머리를 어디다 쓸 거냐 그 선택의 문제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 부담을 가지실 필요가 없는 게 틀리면 또 다시 내어달라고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수작업 노가다는 앞으로 이걸로 종결하세요. 직장인 엑셀 문제인데요. 주문 수량과 단가라는 시트가 있어요. 이 주문 수량에는 업체별, 품목별 주문 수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문 수량을 매번 업체마다, 예를 들어서 영광냉동에 영수증을 뽑아줄 때마다 여기다가 영광냉동으로 나간 품목과 수량 그리고 단가는 단가 시트에 들어가 있어요. 이 단가를 불러와서 여기다가 넣어주면 그 공급가액은 그 둘의 곱으로 구해지니까 공급가액 합계가 여기에 sum으로 표시되는 이런 양식의 테이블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다가 영광냉동이라고 치면 영광냉동에 해당하는 주문 수량 시트의 값, 그러니까 짝팔에 1개, 그리고 단가는 이 시트에서 12,000원 불러와서 12,000원, 또 그 다음으로는 주문 수량 시트에서 파래대라는 항목이 옵니다. 파래대가 1개, 이렇게 쭉쭉쭉쭉 나가다가 여기에 보면 물감태라고 있는데 물감태는 개수가 빵이에요. 얘는 생략하고 곰피 다음에 바로 짝감태가 오도록 이 영수증 시트를 채워주려는 거죠. 곰피 다음에 짝감태가 오도록 이렇게 쭉쭉쭉쭉 쌓는데 대신 수량이 0일 땐 영수증에 아예 불러오지도 않을 거야 라는 룰을 가지고 이 테이블을 채우려는 건데, 이걸 매번 이렇게 손으로 눈으로 찾기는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 문제에서는 VLOOKUP을 사용해서 번호를 매기고 그 번호에 해당하는 업체에 대해서 품목과 수량과 단가를 불러오는 식으로 문제를 해결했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GPT에 질문을 줘서 얘를 그냥 이 이름만 보고 버튼을 누르면 품목과 수량을 자동으로 불러오도록, 예를 들어서 다해수산이라고 하면 주문 수량 불러오기를 누르면 이렇게 파래 대, 소, 미역 값이 오는데, 주문 수량 시트를 보면 다해수산의 첫 번째 짝파래 값은 0이에요. 그래서 이 0은 생략하고 그 다음 값인 파래대, 파래소, 미역, 톳 4kg 이 순서로 데이터가 오도록 하는 거죠. 보면 파래대, 파래소, 미역, 톳 4kg, 2kg 순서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0인 값들은 생략하고 나머지 값들을 모두 불러오도록 하는 이런 VBA 매크로 코드를 당연히 저는 짤 줄 모르고요. 여러분도 저랑 실력이 비슷하니까 이런 코드 저는 못 짜거든요. 저 이런 거 짤 줄 모르는데 그냥 GPT한테 코드를 짜달라고 할 거거든요. 원래 영수증 시트에서 이 영광냉동이라고 하는 A2셀에 들어가는 값에 따라서 이 나머지 값을 불러오도록 하는 엑셀 VBA 매크로 코드를 GPT한테 짜달라고 할 거예요. 여기다가 요청을 할 건데요.
이런 순서로 써줄 거예요. 엑셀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시트는 영수증 시트니까 영수증 시트에 아래와 같은 데이터가 있다 라고 하고서는 Shift Enter를 치면 다음 줄로 가거든요. 그래서 이 표를 그대로 갖다가 Control C로 카피해서 여기다가 Control V로 붙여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텍스트로 들어간 건 그냥 무시하고 이미지로 들어가진 것도 내가 복사한 거 그대로 넣어진 거라 신경 쓰지 말고 그 뒤에다가 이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A2셀이었죠. A2셀에 우리가 사업자 이름을 넣을 거죠. 여기서는 공급받는 자예요. 공급받는 자의 이름을 넣으면 그에 해당하는 품목, 수량, 단가를 여기죠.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이쪽으로 순서대로 채울 거죠. A10셀부터 순서대로 넣으려고 해. 여기에 있는 이 품목과 수량값은 어디에 있냐면 이 주문 수량 시트에서 가져올 거야. 그리고 단가라는 값은 단가 시트에서 가져올 거야 라고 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품목, 수량 값은 주문 수량 시트에 있고 이 시트엔 어떤 값들이 들어있는지 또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주문 수량 시트는 이런 식으로 생겼다라고 해서 모든 데이터를 넣어줘도 되지만 엑셀에서 이 VBA 코드를 짤 거니까 앞쪽만 샘플로 주자고요. 얘를 컨트롤 C로 카피해서 여기다가 컨트롤 V로 붙여넣고 이런 데이터가 그 아래로 쭉 쌓여 있어. 그리고 얘는 A1셀부터 들어있죠. 주문 수량 시트에 A1셀부터 그 아래쪽으로 쭉 쌓여 있어. 그래서 해당 업체에 대한 품목과 수량 값을 여기서 순서대로 가져오되 중요한 게 하나 있었죠. 아까 전에 이 품목에 대한 수량값이 0일 때는 걔를 건너뛰고 다음 값을 가져오도록 해야 돼 라는 단서까지 붙여줄게요. 수량값이 0일 때는 다음 품목을 불러와야 해. 그리고 영수증 시트로 돌아가서 마지막 단가는 단가 시트에서 해당 품목명을 기준으로 불러올 거야. 그래서 이 단가 시트는 어떻게 생겼냐면 단가 시트는 데이터가 몇 개 안 되니까 그냥 전체 다 넣어줄게요. 얘를 컨트롤 C로 카피해서 여기다가 컨트롤 V로 붙여 넣고요. Shift Enter 치고 이 시트엔 A1셀부터 이와 같은 데이터가 들어있어 라고 하고 이제 진짜 질문을 해줄게요. 영수증 시트에 A2셀에 있는 업체명을 보고 품목과 수량 그리고 단가값을 불러오는 VBA 매크로 코드를 짜달라고 해볼게요. 영수증 시트의 A2셀에 입력된 공급받는 자 명에 따라 품목, 수량, 단가를 불러오는 엑셀 VBA 매크로 코드를 짜줘 라고 하고 엔터를 칠게요.
얘가 진짜로 내 말을 알아듣기는 했는지. 자, 엑셀 VBA 매크로 코드다. 영수증 시트의 A2셀에서 회사 이름을 가져와서 주문 수량 시트에서 그 회사의 주문 수량을 찾고 수량이 0인 품목은 건너뛴 후 단가 시트에서 단가를 가져와서 영수증 시트의 A10셀부터 품목명, 수량, 단가를 채워 넣는 엑셀 VBA 매크로 코드라고 해요. 그래서 얘가 설명해주는 대로 작업을 마저 따라서 해주면 되겠고, 얘를 코드 복사 눌러서 엑셀 창으로 가서 상단에 보기에 매크로로 가도 되고, 기억할 수 있는 분들은 Alt F8을 눌러주세요. 그래서 얘는 기존에 제가 샘플로 넣어드린 거고, 여기다가 아무 이름이나 새로 적어주세요. 그러면 이 매크로 이름으로 매크로가 새로 탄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로 만들기를 누르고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여기다가 컨트롤 A 전체 선택하고 컨트롤 V 붙여 넣어주세요. 그러면 방금 전에 GPT가 내어준 이 코드가 들어가졌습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서 Alt F8을 누르고요. 방금 전에 우리가 만든 매크로 코드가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그냥 다짜고짜 실행을 누르면, 아니 원래 고치는 샘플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냥 한 방에 성공을 해버리네요. 일단 체크를 해볼게요. 영광냉동에 대해서 값을 불러왔는데 주문 수량 시트로 가볼게요. 보면은 111355로 가네요. 111355 맞고요. 그 다음 0일 때 물감태가 0인데 그 다음 짝감태를 불러왔는지, 곰피 다음 짝감태를 불러왔는지 체크를 해볼게요. 곰피 다음 짝감태를 불러왔죠. 여러분 이거 짤 수 있어요? 저는 못 짜거든요. 한 개도 이해도 못하고 이게 뭔지도 몰라요. 근데 얘가 얼추 비슷하게 짜줬어요. 예를 들어서 영광냉동 말고 지연수산에 대해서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지연수산 라고 치고 Alt F8 누르고 아까 이 코드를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줄게요. 그랬더니 또 불러왔는데, 아, 이거 보니까 기존의 값이 입력돼 있으면 날리고 해야 된다라고 이 바보한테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잘 작동하는데 기존의 값이 A10셀부터 2셀, C22셀까지 들어있으면 그 값을 모두 지우고 새로 시작해야지 값을 덮었으면 안 되잖아 라고 얘기해주고, 추가로 이 뒤쪽에 보면은 공급가액이 원래 이렇게 두 개 곱하는 값이야 라고 돼 있었는데 지금 다 날라갔어요, 수식이. 그래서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이 공급가액은 D열이에요. D열은 공급가액이 원래 수량 곱하기 단가로 되어 있거든. 그거는 건드리지 마. 원래 기존 수식 그대로 냅둬 라고 할게요. 그 다음 이 수식은 이렇게 <laughs> 얘 곱하기 얘로 바꿔서 원래대로 넣어주고, 물론 이것도 얘한테 채우라고 할 순 있지만 그래도 우리 마음이 편한 건 이런 간단한 거는 이렇게 곱셈으로 나오는 게 나중에 인지하기 쉬우니까 이 상태로 엔터를 쳐볼게요.
저는 챗GPT 지금은 유료로 쓰고 있어요. 요새는 챗GPT 없이는 업무를 <laughs> 볼 수가 없어서 월에 한 3만 원 정도 나가나? 커피 몇 잔 아껴서 GPT 쓰고 있고요. 자, 새로 내어준 코드를 복사해서 다시 한번 Alt F8로 가서 아까 전에 만들어줬던 이 코드 편집을 눌러줄게요. 그 다음 다시 Ctrl A 전체 선택하고 Ctrl V 붙여 넣어줄게요. 설명 따위는 그래도 봐야겠죠? 10셀부터 2셀까지 값을 모두 지우고 새로운 값으로 시작하는 기능 추가했고, D열의 공급가액 계산은 기존 수식을 그대로 유지하도록 조정했다. 그래서 이전 데이터에 영향을 주지 않고 새로운 데이터를 입력한다? 뭐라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다시 한번 Alt F8 누르고 새로 들어간 이 항목을 실행을 눌러볼게요. 그랬더니 아까 지연수산이 주문 수량에서 봤을 때 물김에서 끝나야 했는데 아까 전에 앞에 입력했던 애에 꼬시래기가 남아있어가지고 이 밑에 줄에 값이 더 있었잖아요. 그거 다 날라갔고요. 그리고 D열에 있던 수식은 네가 뭔데 건드려, 건드리지 마 라고 했더니 그대로 냅두고 덮어쓰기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지연수산 말고 또 잘 들어갔나? 화순야채 값을 봐볼까요? 화순 야채. 그리고 다시 한번 Alt F8에서 이 값을 갖다가 실행을 눌러볼게요. 그랬더니 화순야채에 짝파래부터 422355라고 하는데 화순야채에 422 미역은 건너뛰고 355로 나가가지고 마지막 물김으로 끝나는 데이터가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실무에서 맨날 쓴다 그러면 이런 것도 버튼으로 구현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여기에 도형을 하나 삽입해 놨는데요. 이 도형을 여기 상단에 삽입에 네모 같은 거 추가를 해주고 거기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매크로 지정이라고 있어요. 얘는 만약에 내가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내가 엑셀에 도형 그리고 걔를 클릭하면 매크로 실행되게 하고 싶어, 방법 알려줘 라고 하면 되고, 아시는 분들은 그냥 도형에 마우스 클릭하고 매크로 지정을 누르고 방금 전에 우리가 만들어준 이 항목 있죠. 얘를 누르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번엔 화순야채 말고 소문난 반찬 해볼게요. 소문난 반찬이라고 치고 주문 수량 불러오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짝파래부터 물김까지 소문난 반찬에 대해서 이 물감태는 빼고 모든 주문 내역 값이 불러와졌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뜬금없이 공여사들 이런 거 치면 어떻게 되나 봐볼까요? 값을 못 불러오죠. 없으니까. 이렇게 업체명이 틀렸을 때 틀렸다고 표기할래 라고 하면은 얘한테 또 요구하면 돼요. 만약에 없는 업체명을 검색하면 그런 업체가 없다는 에러창이 뜨도록 코드를 고쳐줘 라고 하면은 얘가 그것까지 반영해서 해줄 거고요. 그 과정에서 우리가 VBA 매크로 코드를 배워야 하는 일은 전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엑셀 VBA 매크로 코드를 하나도 모르는 상태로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현상을 설명해서 이런 이런 매크로 코드 짜줘 라고 셀명까지 구체적으로 언급하면서 코드를 짜달라고 했더니 얘가 순식간에 그 어려워 보이는 VBA 매크로 코드를 내놔줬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양식 변경 같은 경우엔 수식으로 하는 게 더 복잡한 경우가 있거든요. 물론 수식도 얘가 짜주기는 하는데 이렇게 뭔가 순서대로 퍼오고 이런 느낌의 단순 반복 수작업 노가다는 GPT한테 맡기는 게 훨씬 빠르겠죠? 빨리 출근해서 매크로 만들 거 많다고, 그죠? 만약에 여러분 혼자서 안 되는 게 있으면 공여사들.com에 help로 액심이 문제로 남겨주시면 돼요. 글쓰기 하고 여기다가 엑셀로 첨부 파일 포함해서 단순 반복 수작업 노가다를 GPT로 매크로 코드 짜고 싶은데 잘 안 된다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만약에 이런 GPT로 엑셀 문제 푸는 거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테스트 캠퍼스에서 엑셀 치시면 됩니다. 공여사들 엑셀 강의 이번에 GPT와 함께 엑셀 배우는 과정 수강 신청하실 수 있고 이런 엑셀 재밌는 문제들 많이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 문제 너무 재밌지 않나요? 이거 여러분도 똑같이 따라해도 되니까. 이 GPT의 G가 generative라 그랬잖아요. 매번 다른 답을 내어줘요. 생성하는, 확률적으로 통계적으로 맞는 답을 내어주는 거라서 여러분이 저랑 똑같이 질문했는데도 틀릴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한 방에 답을 안 내어주더라도 몇 가지 단서만 추가를 해주면 이런 코드 직접 짜는 것보다 아니면 맨날 와가지고 복붙하고 또 복붙하고 이스타고 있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질문 몇 번 틀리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 꼭 오늘 이 문제 복잡하지만 제일 어려울 것 같지만 근데 결과는 또 쉽게 나오는 문제로 일부러 선정해서 가져온 거니까 꼭 한번 해보시면 정말 재밌을 겁니다. 그쵸? 이런 게 진짜 영수증 하나 쓰는 건데 라고 하지만 이런 게 쌓이면 특히 맨날 하는 일일수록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액심이 문제로 더 자주 들고 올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 더 많은 문제를 풀어보고 싶다, 직무별 문제를 풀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패캠에서 제 엑셀 강의 기존 무작정 엑셀 실무가 베스트 강의였더라고요. 실무 분야에서도 탑이라고 광고를 또 돌리더라고요. 패캠 대표님이 하는 강의에서 자기네 생산성 강의가 이렇게 잘 됐다, 막 몇 억이 팔렸다 이러면서 거기에 제 강의가 껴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다시 한번 개편을 해서 GPT랑 같이 푸는 그런 과정을 개발한 거니까 여기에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한번 보시고, 이렇게 만약에 중간에 있는 실속 20미 이런 값들을 빨간색으로 칠하고 싶어, 이런 거는 수식으로 안 되는 거 아시죠? 엑셀에서 중간에 있는 값을 색깔을 칠하는 수식은 엑셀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VBA 매크로 코드로 짜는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때 역시도 방금 전에 우리가 했던 것처럼 GPT한테 그냥 질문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과정도 나중에 비슷한 문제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PT가 <laughs> 문제를 너무 빨리 풀어줘서 방송이 벌써 끝나버렸어요. <laughs> 저는 다음 액심이 문제를 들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